다음 이백칠십사 번 문제 풀어볼게요. 자, 자연수. 여기도 갑자기 뒤에 있는 거는 식의 형태를 가지고 있는데 앞에 자연수라고 하고 있네. 그럼 얘는 지금부터 숫자다라고 생각을 하면 되겠죠. 자, 자연수 n 네제곱 더하기 n제곱 마이너스 이가 n 마이너스 일 곱하기 n 마이너스 이라는 이것도 하나의 숫자라고 생각을 하면 될 것 같아. 요 하나의 숫자에 배수가 된다라고 하는 건 이렇게 식을 적어볼 수 있겠죠. 엔 마이너스 일에 엔 마이너스 이에 무언가가 곱해질 거고 뒤에 더해지는 게 없어야 돼. 이게 배수라는 소리잖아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바꿔 말하면은 n 네제곱 이 사 차식을 사 차식의 형태를 가지고 있는 숫자를 얘로 나누면은 나누어 떨어져야 됩니다. 이게 배수의 의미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되도록 하는 n값을 찾아보도록 할게요. 그러면은 얘가 나누어 떨어져야 되니까 지금 형태가 식이니까 다항식의 능력을 조금 빌려서 인수분해 해보면은 일, 영, 일, 영, 마이너스 이 이렇게 해서 뭐 차근차근 한번 인수분해 해보도록 합시다. 첫 번째 일일 때 그럼 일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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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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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 네, 나눠 떨어지고 얘 나눠 떨어지고 그 다음에는 얘도 인수로 무조건 가지고 있어야 되죠. 그래서 이를 넣으면 일, 이, 삼, 육, 팔, 십육, 네, 십팔 이렇게, 이렇게 나오지. 그래서 일단 조립제법 기준으로 식을 써보면은 자, 밑에 거를 쓰면 이렇게 되죠. 밑에 거는 어, 엔 마이너스 이에 n제곱 더하기 삼 엔 더하기 팔 더하기 십팔 이렇게 되고, 요 밑에 식이 위의 입장에서 어떻게 써야 되냐면은 엔 마이너스 일에 큐엔 이렇게 들어가 됩니다. 뭐 얘하고 얘는 다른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 그럼 얘가 지금 왜 그러냐면은 요게, 요게 큐엔인데 얘를 엔 마이너스 이로 나눈 거니까 이게 큐엔이다라고 적어주면 되겠지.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래서 여기다가 이렇게 대입을 해버리면 이제 위쪽으로 넣어보면은 전체적으로 내가 정리한 식이 어떻게 되느냐, 요 사 차식은 엔 마이너스 일로 곱했을 때 엔 마이너스 이에 n제곱 더하기 삼 엔 더하기 팔 더하기 십팔이다 이렇게 적어주게 되겠지. 전개합시다. 전개해보면 엔 마이너스 일에 엔 마이너스 이에 n제곱 더하기 삼 엔 더하기 팔이고 뒤에가 십팔 곱하기 엔 마이너스 일입니다. 이렇게 나오는데 여러분들 잘 보세요. 내가 맨 처음에 뭐라고 했냐면은 배수라고 하는 거는 뒤에 나머지로 나오는 게 없어야 됩니다. 이게 영이어야 돼요. 그런데, 그런데 지금 내가 적은 인수분해 조립제법을 해보니까 뒤에 십팔 곱하기 엔 마이너스 일이 남았어. 그럼 얘는 어떻게 일을 해야 될까요? 그럼 뒤에가 영이 돼야 될까? 그럼 영이 되려면 n이 일이어야 되는데 어, 가장 큰 값을 구하라고 했으니까 그건 답이 아닌 것 같아. 그럼 어떻게 해야 되냐면은 영이어도 되고 또는 큰 값을 구하라고 했으니까 이 숫자가 이 나누는 숫자하고 같으면 되겠죠. 또는 그거의 배수이거나. 무슨 말인지 이해가요? 예. 얘가 그러니까 예를 들 무슨 소리냐면은 어, 팔이라는 거를 이로 나눴을 때 원래 몫이 사야 되잖아. 근데 삼이라고 안 쓰고 더하기 이라고 하면 이거는 나누기가 잘못된 거지. 그래서 어떻게 써야 돼? 이로 묶어서 삼 더하기 일이다. 왜 여기가 이 곱하기 일이니까. 이런 식으로 써주면 된다는 소리야. 이거하고 똑같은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 되는 거니까 얘 여기 뒤에 있는 십팔 마이너스 n이 이거 자체가 뭐냐면 얘가 엔 마이너스 일 이거가 엔 마이너스 일에 엔 마이너스 이의 배수, 뭐 곱하기 p 이런 식으로 되면은 되겠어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이렇게 될 거고 여기에서 이제 어, n값 구하면 되는 거니까 양쪽에 엔 마이너스 일을 나누면 되겠지. 이렇게 나눠주고요. 그럼 십팔이라는 게 엔 마이너스 이 곱하기 얼마가 돼야 된다? p가 돼야 되는데 한 가지 중요한 거 여러분들 잘 생각을 해보시면은 숫자 나누기 하고 있어요. 숫자 나누기 하고 있으니까 요 뒤에 있는 게 요 뒤에 있는 게 절대로 나누는 숫자보다 커지면 돼, 안 돼? 네, 절대로 나누는 숫자보다 커지면 안 돼. 무슨 말인지 알겠지? 커질 수 없다라는 거는 이 배수에서 얘가 일일 수도 있고 이일 수도 있고 삼일 수도 있는데 항상 얼마야 된다? 얘가 일이어야 된다는 소리입니다. 커질 수가 없으니까. 무슨 말인지 알겠죠? 이거의 배수니까 내가 여기다가 상수를 곱해서 두 배일 수도 있고 세 배일 수도 있고 네 배일 수도 있고 라고 얘기한 거예요. 근데 숫자 나누기에서는 이 나머지라는 게 절대로 나누는 숫자보다 커질 수가 없으니까 최대한 커져봤자 같아지면은 몫으로 포함되는 거니까 요 p가 얼마일 때냐면은 일일 때입니다. 아시겠죠? p가 일일 때니까 n가 얼마? 이십. 이런 식으로 답을 구할 수 있겠습니다.